오늘 아침에 일어나실 때 다리가 납덩이처럼 무겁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계단을 오르는데 숨이 차오르고 난간을 꼭 잡아야 한다면 지금 바로 멈추셔야 합니다. 40세 이후 방치된 식탁이 근육을 매일 조금씩 앗아가고 있거든요. 저는 30년간 근감소와 노화 영향을 연구해온 박사 정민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만 많이 드시면 근육이 붙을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아무리 비싼 고기를 드셔도 흡수 조건과 조합이 맞지 않으면 근육은 회복되지 않습니다. 제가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헬스장도 비싼 보약도 아닌 부엌에서 찾을 수 있는 3가지 식재료만으로도 2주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새우와 브로콜리, 렌틸콩과 현미, 들깨와 저지방 우유의 황금 조합이에요. 하지만 식사 직후 마시는 커피 한 잔이 철분 흡수를 45%나 줄이고 고온에서 튀긴 단백질은 오히려 체내 염증을 늘려서 근육 회복을 방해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근육을 조용히 갉아먹는 5가지 잘못된 습관과 근육을 되살리는 식탁의 황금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2주 만에 아침에 일어날 때의 무거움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요즘 바지가 헐렁해지셨나요? 아니면 예전보다 힘이 빠진다고 느끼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들려주세요. 제가 상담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72세 박정순 어르신의 사연입니다. 어르신께서는 체중은 그대로인데 허벅지 살이 빠져서 바지가 점점 헐렁해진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매일 고기도 챙겨 드시고 단백질 보충 우유도 빠뜨리지 않으셨는데도 점점 더 힘이 빠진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셨대요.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니 문제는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어르신께서는 매 식사 후 습관적으로 커피를 드시고 계셨고 단백질 요리는 대부분 기름에 튀겨서 드시고 계셨습니다. 또한 저녁 늦은 시간에 고기를 많이 드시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었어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드셔도 몸에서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희가 박정순 어르신께 식사 순서와 조합을 조금만 바꾸도록 안내해 드렸습니다. 커피 시간을 식후 1시간 뒤로 미루고 튀김 대신 찜이나 볶음으로 조리법을 바꾸고 저녁보다는 아침과 점심에 단백질을 집중하도록 했죠. 그 결과가 정말 놀라웠습니다. 단 3주 만에 계단을 난간 잡지 않고 오를 수 있을 만큼 회복되셨어요. 허벅지에 힘이 붙기 시작했고 아침에 일어날 때의 무거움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 교정만으로도 근육을 되살릴 수 있다는 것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분의 사연도 들려드릴게요.
69세 이순옥 어르신께서는 건강에 관심이 많으셔서 아침마다 들깨가루를 우유에 타서 드시고 계셨습니다. 분명히 좋은 습관이죠. 그런데 그 직후에 습관적으로 커피를 드시고 계셨어요. 몇 달을 이렇게 하셨는데도 기대했던 효과가 나타나지 않아서 상담을 받으러 오셨습니다. 원인은 간단했습니다. 커피 속 탄닌 성분이 들깨의 미네랄과 우유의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커피 시간만 1시간 뒤로 미뤘는데도 2주 만에 확실한 변화를 느끼셨다고 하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근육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2주 로드맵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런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근육을 사라지게 만드는 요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근육을 갉아먹는 일상 속 5가지 위험 요소. 우리가 무심코 하는 일상 습관들이 근육을 조용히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잘못된 단백질 흡수 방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은 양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소화 흡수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서울대학교 연구에서는 40세 이후 근육 감소가 나이보다 잘못된 흡수와 염증과 더 큰 관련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제가 만난 74세 김영호 어르신은 매일 고기를 드셨지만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아 근육이 줄어들어 계단을 오르기 힘들어졌습니다. 고기를 드신 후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셨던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을 우선 선택해야 합니다. 새우나 렌틸콩처럼 부드럽고 흡수가 쉬운 단백질로 바꿔보세요. 속이 더부룩하다면 그것은 흡수가 안 되고 있다는 몸의 신호입니다. 여러분은 단백질을 먹고 나서 속이 편하신가요? 아니면 답답하신가요? 두 번째 위험 요소는 무심코 마시는 커피입니다. 식사 직후에 마시는 커피 한 잔이 미네랄 흡수를 크게 방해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한국영양학회 보고에 따르면 커피 속 탄닌 성분이 철분 흡수를 45% 이상 줄입니다. 철분이 부족하면 근육으로 가는 산소 공급이 줄어들어 근육 회복이 더뎌집니다. 앞서 말씀드린 69세 이순옥 어르신처럼 아침마다 들깨가루 음료를 드신 후 곧바로 커피를 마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렇게 하시면 들깨의 오메가3와 각종 미네랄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습니다. 단백질이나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먹은 후 최소 1시간은 커피를 피해주세요.
특히 아침 공복 커피 습관은 더욱 해롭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식사 직후 커피를 마시는 습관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튀김 조리법입니다. 고온의 기름은 단백질과 항산화 성분을 파괴합니다. 한국식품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튀긴 해산물은 단백질 손상과 산화물 생성이 높게 나타납니다. 71세 최봉수 어르신은 새우를 자주 튀겨 드시다가 근육 회복이 더뎌졌습니다. 찜이나 구이로 조리법을 바꾼 뒤부터 몸에 힘이 붙기 시작했다고 하세요. 찌기, 삶기, 기름을 적게 사용해서 볶는 방식을 활용해 보세요. 탄 기름은 체내 염증을 키워서 근육 회복을 더욱 방해합니다. 같은 새우라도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근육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은 주로 어떤 방식으로 조리하고 계신가요? 네 번째 위험 요소는 늦은 저녁 단백질 섭취입니다. 단백질은 몸이 흡수할 준비가 된 시간에 먹어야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노화연구소에서는 늦은 밤 단백질은 흡수율이 현저히 떨어진다고 밝혔습니다. 밤에는 우리 몸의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성장 호르몬 분비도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68세 박은자 어르신은 저녁 10시 이후에 고기를 자주 드셨는데 아침에 몸이 더 무겁다고 하셨습니다. 늦은 시간 단백질은 근육으로 가지 못하고 간과 신장에 부담만 주게 됩니다. 단백질은 아침과 점심에 집중하고 저녁은 가볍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은 단백질을 어느 시간대에 가장 많이 드시나요? 다섯 번째는 보조 영양소 부족입니다. 단백질만 먹어서는 근육이 생기지 않습니다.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같은 촉매 역할을 하는 영양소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한국영양학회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하면 아무리 많은 단백질을 섭취해도 근육으로 전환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75세 김정자 어르신은 고기는 충분히 드셨지만 채소와 견과류 섭취가 부족해서 미네랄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근육 회복이 더뎠던 거예요. 브로콜리, 들깨, 견과류와 함께 단백질을 섭취하시면 흡수율이 2배 이상 높아집니다. 무조건 단백질 보충제만 늘려서는 효과가 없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단백질을 드실 때 채소와 곁들여 드시나요? 이렇게 5가지 잘못된 습관들이 우리 근육을 조용히 갉아먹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드셔도 이런 방해 요소들이 있으면 효과를 볼 수 없어요. 하지만 다행히 이런 습관들은 모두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반대로 근육을 살리는 식탁의 황금 원칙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근육을 되살리는 식탁의 황금 원칙 완전 정리. 이제부터는 근육을 되살리는 구체적인 실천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황금 조합은 새우와 브로콜리입니다. 새우의 양질 단백질과 브로콜리의 비타민C가 만나면 단백질 흡수가 2배 빨라집니다.
비타민C가 단백질의 아미노산 합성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새우는 소화가 쉬운 단백질이라 위장이 약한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하지만 튀김으로 드시면 효과가 반감되니 찜이나 볶음을 활용하세요. 일주일에 3회 이상 작은 새우 요리를 브로콜리와 함께 드시면 근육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저녁 반찬에 새우와 브로콜리를 올려 보실래요? 두 번째는 렌틸콩과 현미의 환상적인 단짝입니다. 렌틸콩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일부 필수 아미노산이 부족합니다. 바로 이 부분을 현미가 완벽하게 채워줍니다. 이 둘을 함께 드시면 동물성 단백질에 버금가는 완전 단백질을 만들 수 있어요. 렌틸콩은 육류에 비해 소화 부담도 적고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너무 오래 익히면 식이섬유가 파괴되니 주의하세요. 현미와 렌틸콩을 1:1 비율로 섞어 밥을 지어 드시면 됩니다. 혹시 집에서 잡곡밥 지으실 때 콩을 섞어 보신 적 있나요? 세 번째는 들깨와 저지방 우유의 만남입니다. 들깨의 오메가3 지방산은 근육 염증을 줄여주고 회복을 도와줍니다. 하지만 오메가3는 지용성 비타민이라 지방과 함께해야 흡수가 잘 됩니다. 저지방 우유의 적당한 지방이 바로 이 역할을 해줍니다. 껍질을 벗긴 거피 들깨가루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이 있으면 소화가 어려울 수 있거든요. 아침 공복에 따뜻한 저지방 우유에 들깨가루 2스푼을 타서 드세요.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근육 회복에 필요한 기초 영양소가 공급됩니다. 여러분도 아침에 이런 작은 습관 하나 시작해 보실래요? 네 번째 원칙은 식사 직후 커피 피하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커피의 탄닌이 철분 흡수를 방해합니다. 철분은 근육으로 산소를 운반하는 핵심 역할을 하는데 이것이 부족하면 아무리 단백질을 드셔도 근육이 제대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식후 최소 1시간은 간격을 두고 커피를 드세요. 그 대신 식후에는 따뜻한 물이나 보리차로 대체하시면 좋습니다. 보리차는 식이섬유도 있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커피 시간을 조금만 늦춰 보실 수 있을까요? 다섯 번째는 2주 로드맵 실천입니다. 근육 회복은 단계적으로 접근해야 효과적입니다. 첫 주는 소화 개선과 염증 줄이기에 집중하세요. 튀김을 피하고 찜이나 볶음으로 조리법을 바꾸고 식후 커피를 멀리하면서 몸의 기초 컨디션을 다지는 시기입니다. 둘째 주부터는 본격적인 단백질 공급에 집중합니다. 새우 브로콜리 조합, 렌틸콩 현미밥, 들깨 우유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서 근육 생성을 가속화하는 거예요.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걷기와 충분한 수면이 우선입니다.
수면 중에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실제 근육이 만들어지거든요. 구체적인 실천법을 말씀드리면 아침에는 들깨 우유로 시작하고 점심에는 렌틸 콩밥을 드시고 저녁에는 새우 브로콜리 요리를 드세요. 여기에 하루 20분 정도 가벼운 걷기를 더하면 완벽합니다. 걷기는 근육에 자극을 주면서도 부담이 없어서 어르신들께 가장 좋은 운동입니다. 오늘부터 딱 2주만 시도해 보시겠습니까? 여섯 번째는 올바른 식사 타이밍입니다. 단백질은 아침과 점심에 집중적으로 섭취하고 저녁은 가볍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몸의 단백질 합성 능력이 아침에 가장 활발하고 밤으로 갈수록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침 식사를 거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은 근육 손실을 가속화합니다. 밤새 공복 상태가 길어지면 몸이 근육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사용하거든요. 아침에 단백질을 챙겨 드시면 이런 근육 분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런 원칙들을 모두 지키기 어려우시다면 한 가지씩 차근차근 시작해 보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완벽하게 하다가 포기하는 것보다 60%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근육을 갉아먹는 잘못된 습관들과 근육을 되살리는 식탁의 황금 원칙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었는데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잘못된 습관으로는 단백질을 많이 드셔도 흡수가 안 되는 경우, 식사 직후 마시는 커피로 인한 미네랄 흡수 방해, 튀김 조리법으로 인한 영양소 파괴, 늦은 저녁 단백질 섭취로 인한 소화 부담, 그리고 보조 영양소 부족으로 인한 단백질 활용 저하가 있었습니다. 이런 습관들이 계속되면 근육은 점점 사라지고 결국 계단 오르기도 힘들어지며 넘어질 위험이 높아집니다. 심하면 독립적인 생활을 잃게 될 수도 있어요. 반면 올바른 관리를 하시면 어떨까요? 새우와 브로콜리의 황금 조합, 렌틸콩과 현미의 완전 단백질, 들깨와 저지방, 우유의 오메가3 시너지, 올바른 식사 타이밍, 그리고 단계별 2주 로드맵을 실천하시면 근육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당뇨와 골다공증 위험도 줄어들고 계단을 손 안 짚고 오를 수 있는 힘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가 무겁지 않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상담한 박정순 어르신, 이순옥 어르신, 최봉수 어르신, 박은자 어르신, 김정자 어르신 모두 이런 작은 변화들로 놀라운 회복을 경험하셨습니다. 특별한 운동이나 비싼 보충제가 아니라 식탁에서의 작은 변화만으로 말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바로 아침 공복에 들깨가루를 따뜻한 우유에 타서 드시는 것입니다. 들깨가루 2스푼이면 충분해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 근육 회복의 신호탄이 될 수 있습니다. 오메가3가 근육 염증을 줄여주고 우유의 단백질과 칼슘이 근육 생성을 도와줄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늘부터는 식사 직후 커피를 1시간만 미뤄보세요. 이것만으로도 미네랄 흡수가 크게 달라질 겁니다. 이 두 가지 작은 변화만 2주간 지속해 보시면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단백질 외에도 뼈와 관절까지 동시에 지킬 수 있는 식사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골다공증과 관절염을 예방하면서도 근육을 키울 수 있는 일석삼조의 방법들을 준비했어요. 칼슘과 단백질을 함께 활용하는 놀라운 비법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30년 동안 근감소를 연구해온 제 경험으로 말씀드리자면 근육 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근육이 있어야 혈당 조절도 되고 뼈도 튼튼해지고 면역력도 유지됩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만 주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노년의 핵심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아래 댓글창에 다짐 한 줄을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바꾸겠습니다. 라는 한 문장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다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또 다른 분들에게는 용기가 됩니다. 함께 건강한 근육을 되찾아 보아요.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근육을 잃는 노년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독립적이고 활기찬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그 선택을 실천으로 옮기는 것은 오늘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